티나인 엘시디 전기 미용사 오일 shaving head는 섬세한 조각과 정밀한 trimming이 가능한 남성용 헤어 pusher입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과 사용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며 오일 shaving head가 부드럽고 깔끔한 마무리를 도와줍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그립감이 뛰어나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에 부담이 없으며 다양한 헤어스타일링에 적합한 다기능 클리퍼로 집에서도 전문가 못지않은 세련된 커트가 가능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며 간편한 청소가 가능해 유지관리가 편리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미니 걸이식 목 선풍기로 허리에 클립해 사용할 수 있어 야외 활동 시 언제 어디서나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충전이 쉬우며 소형 디자인으로 캠핑, 산책, 운동 중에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 기능과 엘이디 조명이 탑재되어 실용성을 더했으며 조용한 작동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편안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세련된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휴대용 팬 백이십은 초경량 미니 사이즈의 고속 bladeless 팬을 탑재한 유에스비 충전식 전기 팬입니다. 강력한 바람과 조용한 작동으로 실내외 캠핑, 사무실, 여행 등 다양한 환경에서 쾌적한 공기순환을 도와줍니다. 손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유에스비 충전 방식이라 충전도 편리합니다. 특히 bladeless 구조로 안전하고 청소가 쉬워 어린이와 함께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바람세기 조절도 가능해 개인의 필요에 맞게 쾌적한 바람을 즐길 수 있는 실용적인 휴대용 팬입니다.